전라도 군산에서 네, 오리 요리 전문점으로 입소문이 아주 아주 자자한 네, 여기 다오다오 오리집을 찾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생삼겹살을 아주 기똥차게 서비스하고 있다고 해서 또 찾았는데요. 네, 들어가서 함께 보겠습니다. 와, 네, 여기 옆 테이블에서 네, 지금 세팅이 되고 있는 오리 주물럭, 네, 살코기도 아주 양도 푸짐하고요. 와, 네, 맛있겠습니다. 오리가 네, 한 마리 통째로 나오는 네, 여기 생오리 소금구이, 양도 정말 어마어마하고요. 네, 빛깔도 네, 아주 아주 맛있겠습니다. 또 네, 이렇게 침샘을 마구마구 이렇게 솟아나게 하는 여기 다오다오 오리집의 네, 한방 오리 훈제, 양도 정말 어마어마하고요. 와, 빛깔도 그냥 너무너무 맛있겠습니다. 야, 대박입니다. 대박. 네, 여기 다오다오 오리집에서 네, 삼겹살을 즐기러 왔는데요. 와, 여기 마늘, 쌈장, 그리고 양파 절임, 오, 그리고 특이하게 이렇게 매콤한 향에 네, 코다리 찜이 네, 아주 맛깔스럽게 네, 기본으로 세팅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여기 꼬막 무침, 그리고 시금치, 버섯 요리, 그리고 맛나게 잘 익은 네, 배추 김치, 단호박, 연근도 보이고요. 와, 이렇게 삼겹살과 궁합이 잘 맞는 되게 정갈한 밑반찬들이 네, 맛나게 세팅되었습니다. 여기 유자청을 넣어서 더더욱 향긋한 맛에 되게 참나물 샐러드. 와, 네, 여기 뜨끈뜨끈한 네, 고소하면서 향긋한 맛의 네, 김국이 네, 기본으로 또 자리했습니다. 와, 네, 여기 사장님이 또 꼬막을 네, 리필해서 네, 주셨습니다. 와, 네, 여기 다오다오 우리 집에서만 즐길 수 있는 네, 코다리 양념구이. 와, 겉은 바삭하고 네, 속살은 아주 부드러운 맛이 네, 기가 막히네요. 와, 네, 저희 가족이 주문한 네, 여기 삼겹살 삼 인분인데요. 와, 양도 정말 푸짐하고요. 네, 때깔도 네, 아주 맛나 보입니다. 네, 맛있겠습니다.
오늘은 생삼겹살에 소주 한잔 어떨까요? 네, 입맛이 까다로운 선배께서 삼겹살이 정말 생생삼겹살이라면서 여태껏 먹어본 삼겹살 중에 으뜸으로 맛나다고 한 곳인데요. 네, 알고 봤더니 군산에서 오리집으로 유명한 다오다오 오리 전문점이었습니다. 네, 무슨 오리집에서 삼겹살이냐고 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일단 선배님이 맛나게 잘 먹은 곳이라고 하셨으니 네, 속는셈 치고 가족과 함께 삼겹살을 먹으려고 찾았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잠시 후에 양파절임, 마늘, 쌈장, 매콤한 코다리 양념구이, 고소하고 향긋한 김국, 제가 아주 좋아하는 꼬막무침, 향긋함이 끝내주는 참나물 샐러드, 시금치, 버섯요리, 단호박, 연근요리 등등 네, 기본 밑반찬들이 쫙 깔렸고요. 네, 선홍색 빛깔의 생삼겹살 삼 인분이 푸짐하게 자리했습니다. 네, 정말 긴 말이 필요 없는데요. 네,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대박입니다. 네, 육즙이 살아있는 부드럽고 쫀득한 다오다오의 삼겹살 참 맛있고요. 네, 함께 즐기는 정갈한 밑반찬들은 입맛을 돋우는데 최고입니다.
와, 정말 삼겹살이 씹을수록 네, 고소하고 네, 육즙이 톡톡 터지는 게 정말 맛있고요. 그냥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와, 매콤한 향에 네, 코다리찜 겉은 약간 바삭하면서 속살은 정말 부드럽습니다. 와, 코다리찜.
다오다오의 자랑이 또 있는데요. 네, 국물 맛이 끝내주는 푹 고아진 담백한 맛의 갈비탕, 네, 뜨끈뜨끈 얼큰하고 쫄깃한 김치 수제비 정말 맛있습니다. 네, 고기도 맛나게 먹고 기분도 즐거워지는 군산 지곡동의 다오다오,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군산의 자랑입니다. 네, 여러분도 맛있는 오리고기 또는 삼겹살 꼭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